자, 우리 삼성전자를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리 삼성전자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아요. 누군가가 돈을 요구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우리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를 해줬고요. 현재 반도체 관련주의 엄청난 수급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죠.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이다. 이번에 여러분들 무슨 일이 있었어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인한 좋은 수급이 나와주고 있고, 국내 같은 경우에는 이 주식 양도소득세 대주주 기준 완화까지 결국 결정이 나면서 좋은 시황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이 반도체 테마에 현재 수급이 진짜 많이 몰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올라왔기 때문이죠. 자, 반도체 업황 긍정적이다라고 증권사 리포트가 올라왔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에이아이 서버 시장에 다시 한번 에이치비엠 수요가 확대가 되고 있고 디램까지 병행 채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에게는 진짜 큰 호재다라는 거예요. 올해 하반기부터는 다시 한번 실적 회복세가 가파를 것이라는, 우리 삼성전자의 실적 회복세가 진짜 빠를 것이라는 이런 리포트가 다양한 증권사에서 또 한번 올라오면서 구만 전자, 십만 전자 갈 수 있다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기회를 잘 포착을 해서 좋은 결과를 좀 얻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어차피 여러분들 매번 도움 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삼성전자는 제가 언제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오월 이십육일부터 언제? 오만 오천 원 구간에선 우리가 매수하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자, 오만 오천 원이 언제예요? 오만 오천 원이면 여러분들 이때요. 이때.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렸습니다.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진짜 크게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이런 것들을 공유를 텔레그램방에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삼성전자니까 그냥 쉽게 여러분들 두 글자 삼성 삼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삼성전자니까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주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게 뭐예요? 제가 또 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게 바로 여러분들 노하우죠. 그리고 시크릿 종목입니다. 시크릿 종목은 하루 평균 제가 둘에서 세 개는 꼭 공유드려요. 진짜 많을 때는, 시장이 너무 좋을 때는 네다섯 개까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고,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났었던 게 우리가 하루 두 종목으로 삼십오 퍼센트가 난 날이 있었죠. 자, 이날 어떻게 됐어요? 제가 이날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던 게 어떤 종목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청담글로벌 빠르게 매수하자 장 시작 전부터 말씀드렸죠. 어떻게 됐습니까? 정말로 장 시작하고 바로 급등이 나왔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제가 매도 타점도 잡아드렸어요. 구천구백 원 전후 전량 매도하고 종목 교체하겠다. 자, 어떻게 된지 한번 볼까요? 청담글로벌 진짜 구천구백이십 원까지 올라갔었죠. 우리는 고점에서 매도 잘하고 이렇게 빠져나왔었고, 자, 그리고 다른 종목도 어떤 거였어요? 같은 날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드렸던 나우로보틱스도 있죠. 역시나 나우로보틱스도 장 시작하고 바로 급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만 팔천팔백오십 원 전후 전량 매도하자 매도 타점을 이렇게 잡아드렸고요. 자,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나우로보틱스는 만 구천 원 넘게까지 올라갔어요. 우리는 안전하게 만 팔천팔백오십 원에 매도 잘하고 빠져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여러분들 잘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저도 손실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항상 수익 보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최대한 안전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수익은 길게, 손실은 짧게 짧게 가져가면서 열심히 쌓아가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올라왔던 증권가 리포트들 한번 우리가 싹 정리해서 볼게요. 자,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우리 한국투자증권에서도 이 반도체 관련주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다. 뭐 키움증권, 케이비증권 이번에 다양한 증권사에서 하반기 실적이, 삼성전자의 하반기 실적이 지금 사 년 만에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다시 한번 구만 전자, 십만 전자 갈 수 있다라고 리포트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에 유비에스 증권에서도 뭐라고 했어요? 우리 유비에스 증권에서는 지금 기술주 자체가 현재 매수 기회다, 낙관적이다는 리포트가 올라왔습니다. 엔비디아 주가 하락은 저가 매수 기회다, 기술주 전반적으로 낙관적이다라고 올라왔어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번 분기 뭐예요? 매출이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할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미국 시장에서부터 반도체 관련주의 상승이 시작되면서 크게 올라줄 전망이 보이고 있는데, 엔비디아의 호재는 이제는 곧 삼성전자의 호재라고도 볼 수 있죠. 자, 왜 그래요? 삼성전자 이번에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공급 결국 확정이 됐기 때문입니다. 케이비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일이 딱 있고 난 후에 목표가를 얼마? 구만 원 이상을 잡아주면서 투자 의견 매수를 강력하게 제시를 해주고 있거든요. 에이치비엠 출하량 급증으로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예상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게다가 이제는 에이치비엠 초기 생산 단계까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중장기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무려 전년 동기 대비 구십삼 퍼센트가 늘어난 영업이익 전망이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번 기회는 제대로 포착을 해서 우리가 좋은 결과를 꼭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꼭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기회를 포착해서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삼성전자니까 그냥 삼성 삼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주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여러분들 무료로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러한 타점들 계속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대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삼성전자니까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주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노하우랑 시크릿 종목도 매일 드리고 있다. 꼭 받아가세요. 최근에는 이제 둘에서 세 종목은 거의 드린다라고 보시면 되고, 진짜 시장이 좋을 때는 네다섯 개까지 드린다. 제일 최근에 수익 크게 났었던 게 하루 두 종목으로 삼십오 퍼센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어떠한 종목 어떻게 드렸었는지 아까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떤 거 보내드렸냐. 자, 나우로보틱스 급등 적중하면서 만 팔천팔백오십 원 매도 타점 드렸죠. 결국 나우로보틱스는 만 구천 원 넘게까지 올라가고 우린 안전하게 고점 매도 잘하고 빠져나왔었고요. 자, 그리고 같은 날 드렸던 우리 청담글로벌도 역시나 바로 급등 나와주면서 구천구백 원 전후 전량 매도하고 종목 교체까지 나왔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잘 보실 수 있게 매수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아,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케이에프 구십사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